안녕하십니까. 군 전문 EasyArmy21의 이상민 행정사입니다. 이렇게 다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지금 시간은 간부님들의 현역복무 부적합 심사 그리고 전역심사와 관련된 내용으로 짧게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부님들의 현역복무 부적합 심사에 회부되는 사례는 다들 아시겠지만 평정, 징계 아니면 임무수행에 불과한 몸 상태, 이런 것들로 인해서 현역복무 부적합 심사에 회부되기도 합니다. 네, 그 이후에 복무 부적합으로 인정이 되면 각군 본부에 있는 전역심사위원회에 회부돼서 최종적으로 계속 복무를 할 것인지 아니면 여기서 이제 임무수행이 제한이 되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지 않는 전역을 하게 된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짧게 얘기했지만 상당히 무시무시한 내용입니다. 네, 내가 임무수행을 하는데 어떠한 흠결에 의해서, 어떠한 잘못에 의해서 더 이상 국가를 위해서 희생과 봉사를 할 수 없게 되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본인 스스로에게는 많은 타격으로 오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로 평정에 의한 현역복무 부적합 조사 대상이 되겠습니다. 평정은 장교 부사관 할 것 없이 전반기 평정과 후반기 평정 약 2회에 걸쳐서 평정을 받게 됩니다. 이때 지휘관으로부터 복무가 불가능하다, 관찰이 필요하다 등의 내용으로 2회 이상 받게 됐을 경우에는 현역복무 부적합 조사 대상이 되면서, 일단 쉽게 예를 들어 사단급 부대 현역복무 부적합 조사위원회에 출석해서 임무수행을 계속할 것인지 더 이상 못할 것인지에 대해서 1차적인 검증을 받게 됩니다. 거기서 복무를 계속하겠다고 하는 의지를 보여주거나 아니면 요 평정의 내용은 일회성이므로 잘못됐다고 하는 것을 본인 스스로 소명한다면 전역심사위원회까지 회부되지 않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이 각군본부 전역심사위원회로 회부가 되는 사례가 대다수입니다. 이때 마지막으로 전역심사위원회에 출석을 해서 자기가 본인이 계속적으로 임무수행을 해야 하는 이유, 그리고 과거에 과오를 잘못했다는 소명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전역심사위원회에서는 변명이라고 합니다. 변명을 하셔야 지속적으로 임무수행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평정 말고 징계, 징계로 인한 현역복무 부적합은 동일 계급에서 경징계 이상 2회 징계 처분을 받았거나 아니면 중징계 처분 1회 처분을 받았을 경우에는 현역복무 부적합 조사 대상이 되고 이어서 바로 전역심사위원회로 회부가 되게 됩니다. 네, 요거는 징계로 인한 사항이기 때문에 현역복무 부적합 조사위원회 회부되기 전에 일단 나의 징계 처분이 합당한 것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고민해 보시고, 항고를 통해서 감경을 원징계 처분에 대해서 취소를 하시거나 감경을 한다면 당연히 현역복무 부적합 심사위원회는 출석을 안 하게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본인이 지속적으로 임무 수행할 수 있게 되는 효과를 볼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본인의 질병, 본인의 부상이 더 이상 임무 수행이 불가능하다고 했을 경우에 대부분이 민간병원에서 치료 또는 수술을 받고 군병원에서 이와 관련돼서 입시를 하거나 진료를 받을 때 용어는 다 틀리겠지만 체격검사 보고서 또는 제 신체 등급을 판정받게 되면 본인이 현역으로 임무 수행할 수 없는 신체 등급을 받게 됐을 때 의무조사 또는 현역복무 부적합 심사위원회로 부대 자체적으로 회부가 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지금 말하고자 하는 것은 본인의 원치 않는 전역심사위원회 회부는 본인뿐만 아니고 주변에 있는 동료 그리고 가족들에게 상당히 큰 충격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본인은 물론이고요. 네, 그랬을 경우에 내가 더욱 분발하여서 군대 생활을, 임무 수행을 더 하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이 필요한 것이 사실입니다. 많은 간부님들의 현역복무 부적합 심사 그리고 전역심사에서 계속 복무를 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지만 안타까운 경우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현역복무 부적합 심사에서부터 충분하게 소명을 하고 준비를 하셨다면 전역심사위원회까지 가지 않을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현역복무 부적합 심사는 내가 지금 근무하고 있는 부대에 있는 사단이면 사단 인사처에서 주관해서 현역복무 부적합 심의위원회를 합니다. 거기에서 얼마만큼 소명을 하느냐, 그 자리에서 내가 앞으로 계속 임무 수행할 수 있겠다고 하는 다짐을 얼마만큼 강력하게 어필을 하느냐에 따라서 본인의 군생활의 여부가 달려있겠다고 하겠습니다. 전역심사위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단을 떠나서 그 해당 부대의 현역복무조사위원회에서 나온 결과를 가지고 사단을, 군단을 떠나서 각군 본부에서 행해지는 마지막 소명의 기회, 마지막 변명의 기회, 이 또한 본인뿐만 아니라 주변의 도움과 전문가의 도움이 있다고 하면 계속 복무를 하시는데 또 본인이 충분하게 소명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역복무 부적합 심사, 현역복무 조사위원회, 현역복무 조사, 현부심, 전역심사, 전역심사위원회, 용어는 많지만 그 심의와 심사의 목적은 하나입니다. 임무수행을 계속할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여기서 이 사람을 사회로 돌려보내야 될 것인가를 결정하는 가장 무시무시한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명하게 생각하고 충분하게 준비해서 정확하게 소명하는 것이 국가를 위해서 지속적으로 희생과 봉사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너무 딱딱하고 너무 힘든 얘기를 드렸습니다. 이런 곤란한 상황으로 도움이 필요하시거나 또 전문 상담이 필요하실 때는 언제든지 전화를 주시거나 메일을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EasyArmy21은 전국에 9개 사무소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경기 북부, 경기 남부, 경기 동부, 서울 2개소, 그리고 자문 변호사님들이 계시는 동부지법 앞에 있는 사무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충청 지역을 총괄하는 충북 사무실, 그리고 경상도를 총괄하는 부산 사무실, 그리고 전라도를 총괄하는 광주 사무실에서 여러분들을 성심성의껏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EasyArmy21의 이상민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